어, 다행히 이제 우리가 음, 로컬 전성시대, 자, 서울도 이제 동네가 굉장히 재밌어진다고 합니다. 다양해진다.
단순히 기술 발전 이런 문제를 넘어서 어, 다양한 곳에서 어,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도민 스스로 하나의 시민문화 운동 또는 시민문화 실천 개념에서.
단어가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다른 용어를 열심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아직 확정한 건 아니고 그 핸드메이드라는 게 좀 더 우리나라에는 더 와닿지 않을까 해서.
대량 생산으로 많은 소비를 추구했다면 소량 생산 가치 소비로 바뀌면서.
무엇인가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 모인 사람들 모두가 사실은 플레이어입니다.
왜냐하면 정책이나 뭐 행정, 정책 목표 이런 것 때문에 막 굉장히 작위적으로 막 도심이라는 걸 정해놓고.